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일 년 육 개월 동안 우리 모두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바이러스라는 소리만 들어도 머리가 지끈지끈합니다. 하지만 행복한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아, 어쩌면 사람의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염되는 그런 좋은 뜻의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아, 이거는 사회학에서 이야기하는데요. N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어느 사회나 국가가 오랜 세월 침체된 역사를 거듭하여 오다가 어떤 특정한 사람이나 혹은 특정 집단의 노력에 의해서 사람들이 용기를 얻고 새로운 도약의 계기를 얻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 그런 역할을 한 사람 혹은 집단을 가리켜 N 바이러스와 같은 사람이다, N 바이러스와 같은 집단이다, 그렇게 부르게 됩니다. 여기 N 바이러스의 N은 필요, 요구 등을 뜻하는 영어의 need라는 단어의 머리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N 바이러스란 그 공동체에 꼭 필요한 사람, 그 사회에 꼭 요구되는 필요한 집단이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M 바이러스와 같은 사람이다 그런 것은 안 된다, 할 수 없다, 뭐 희망이 없다, 그런 생각에 젖어 있는 공동체나 사람들에게 아니다, 된다, 할 수 있다, 희망이 있다, 그렇게 긍정적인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다 다 이 N 바이러스와 같은 사람들이었다 하는 것이죠. 그 중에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 나눌 다윗도 이 N 바이러스와 같은 사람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대에 N 바이러스와 같은 사람이 되어서 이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야 될 우리들, 우리들이 N 바이러스와 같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N 바이러스와 같은 이 다윗을 통해서 본받고 배워야 할 점 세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 첫째는 다윗의 관용을 우리는 보고 배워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잘 아시는 대로 다윗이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죽인 후 백성들이 다윗을 좋아하게 되자 그 일로 인해 사울 왕이 시기하여 다윗을 끊임없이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쩔 수 없이 십여 년 동안 도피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심지어 적군인 블레셋 지역에 도피해 가서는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침을 흘리며 미친 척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 마음속에 원망의 마음이 생기고 어디 한번 두고 보자, 이 원수와 같은 사울에게 복수하고 싶은 그런 마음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시면 자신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던 원수 같은 사울이 죽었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야, 이제 원수 같은 사울이 죽었구나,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아주 기뻐했을 것입니다. 다윗도 그렇지만 사울 왕의 통치 아래에서 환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던 사백여 명의 사람들이 다윗에게 내려와서 다윗과 함께 도피 생활을 했습니다. 다윗보다 오히려 이 사백여 명의 사람들이 더 기뻐하며 자신들의 원수와 같았던 사울이 죽은 것에 대해서 다윗에게도, 다윗에게도 아, 천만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이 일은 틀림없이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고 그렇게 말하며 아마 잔치를 벌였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예상과는 달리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그랬습니다. 다윗뿐만 아니고 함께 따라왔던 모든 사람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엠바이러스와 같은 다윗의 선한 영향력이 이 사백여 명의 사람들에게도 미친 것 아니겠습니까? 사울은 다윗을 적으로 생각했지만 다윗은 사울을 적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십여 년간 혈안이 되어서 집요하게 쫓아온 사울을 다윗은 그때나 또 사울왕이 죽은 지금이나 여전히 관용으로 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관용이라는 말 여러분 잘 아시죠? 너그럽게 받아들이고 용서하는 것을 말합니다.
관용하는 마음을 가졌다는 것은 모든 것을 품어내는 넓은 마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다윗에게로 피해온 이 사백여 명의 사람들, 사실은 다윗도 자신도 도망자잖아요. 그러니까 참 피곤하고 힘든 그런 도망자 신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넓은 마음을 가지고 이 사백여 명의 사람들이 왔을 때에 다 받아주었어요. 또 자신들을 지켜주기 위해서 헌신적으로 희생했던 다윗의 모습을 이 사백여 명의 사람들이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이 다윗의 관용을 배우게 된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함께 도망하는 동안 자신을 죽이려고 찾아온 원수 같았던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여러 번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죽이지 않았던 다윗의 모습을 지켜보면서 이 다윗의 관용의 마음을 이 사백여 명의 사람들이 함께 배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윗과 같은 관용의 마음으로 원수와 같은 사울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하기보다는 함께 슬퍼하고 함께 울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악어의 눈물이 있습니다. 위선적인 눈물을 의미합니다. 속에는 은큼한 마음을 품고 겉으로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흘리는 거짓 눈물입니다. 하지만 다윗과 그와 함께했던 사람들이 흘린 눈물은 진실한 눈물이었습니다. 정말 슬퍼하며 마음 아파하며 흘린 눈물이었습니다. 이 눈물은 바로 관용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흘릴 수 있는 그런 눈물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정치인들의 영향 때문인지도 모르지만 누군가 조그마한 실수를 하거나 잘못을 해도 그 허물을 덮어주거나 용서하기보다는 혹독하리만치 정죄를 가하는 그런 분위기가 팽배해져 있습니다. 누가 실수하지 않나? 누가 말 한마디도 잘못하지 않나? 그걸 지금 찾는다, 찾는다듯이 그렇게 지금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정말 관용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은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분위기 속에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우리 성도들은 정말 넓은 마음을 가진 관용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오 절 말씀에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그랬습니다. 여기 모든 사람은 원수와 같은 사람도 포함됩니다. 내가 미워하는 사람도 포함이 됩니다.
작게는 가정에서, 교회에서, 나아가 여러분이 속한 직장이나 일터에서 이 관용을 실천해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관용의 마음을 가지시고 실천하심으로 이 시대에 N바이러스를 가진 사람으로, N바이러스와 같은 성도들이 되어서 이 사회를 관용하는 사회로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다윗으로부터 신의를 지키는 모습을 배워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다윗과 요나단은 라이벌의 관계였습니다. 다윗은 새로운 왕으로 부상하고 있었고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의 뒤를 이어 왕이 될 왕자였습니다. 요나단의 입장에서 보면 다윗을 경계하고 미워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자신은 왕자고 당연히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자기가 왕이 될 텐데 지금 다윗이 부상에 오르고 있고, 그러니 다윗을 경계하고 미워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요나단이 먼저 다윗을 정말 좋아하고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 말씀 보시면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다윗을 사랑했다고 합니다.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때에 요나단은 다윗이 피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었습니다. 다윗이 정말 힘들어했을 때에 요나단은 다윗을 위해서 진심 어린 마음으로 다윗을 도왔던 것입니다. 다윗이 이제 어쩔 수 없이 도피 길을 떠날 때에 요나단이 헤어지면서 두 사람 사이에 언약을 맺게 됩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사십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렇게 언약을 맺습니다. 다윗은 요나단이 한 이 언약을 잊지 않았습니다. 요나단이 자신에게 베풀어 주셨던 사랑을 잊지 않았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잖아요. 이 슬퍼하면서 조가를 지었는데 오늘 본문에 이어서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조가가 나옵니다. 그 이십육 절 말씀 보시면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들은 내 귀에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 하였도다.
그렇게 지금 요나단을 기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된 후에 요나단이 자신에게 베풀어 주었던 사랑을 잊지 않고 요나단의 집안에 다윗이 은혜를 베풀게 됩니다. 다윗이 다리에 장애를 가지게 된 요나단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므비보셋인데 그 므비보셋을 왕궁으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사울 왕에게 속해 있었던 모든 재산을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게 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항상 자신의 자식들처럼 므비보셋도 자신의 상에서 함께 음식을 먹도록 그렇게 왕자처럼 배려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배은망덕한 일이 참 많이 일어납니다. 은혜를 입었음에도 은혜를 잊고 도리어 배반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일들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추호도 의심 없이 믿었던 사람에게 오히려 해를 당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우리 한국 기독교인들 몇십 년 전만 해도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쟁이들 참 착하다, 예수쟁이들 참 정직하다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정말 믿음을 주었습니다. 교회 다닌다고 하면 믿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교회 다닌다는 사람 믿을 수가 없어 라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교회 다닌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배은망덕한 일들을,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일 같은 잘못을 많이 많이 저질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신의를 저버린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믿어주었는데 그 믿음을 우리는 저버린 것입니다. 이젠 떨어진 이 신의를 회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엠바이러스와 같은 성도들이 되셔서 작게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서부터 주 이웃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신의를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다시 세상 사람들로부터 저 교회 다니는 사람은 파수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믿을 사람이라고, 그렇게 신의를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다윗으로부터 상대방을 존중하는 모습을 우리는 배워야 하겠습니다. 아말렉 청년이 다윗에게 사울 왕의 전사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이 아말렉 청년은 아마 다윗의 정적이었던 사울 왕이 자신이 그 사울 왕을 죽였다. 그러면 아마 다윗이 칭찬하지 않겠나. 왜? 다윗의 정적이었으니까. 그리고 내가 사울을 죽였으니까 아마 상도 많이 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자신이 사울을 죽였고 이렇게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원래 자신의 주인이 사울 왕인데 이제는 내 주께 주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주인이. 아첨하듯이 그렇게 왕이 가져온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당장 그를 죽이라고 합니다. 이유가 십사 절에 나옵니다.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존중하지 않았다는 이유였습니다. 이 아말렉 청년에 비해서 다윗은 사울 왕을 대단히 존중했습니다. 한 번은 사울 왕이 삼천 명을 거느리고 다윗을 죽이려고 추적해 오다가 엔게디 한 동굴에 용변을 보기 위해서 들어갔습니다. 근데 마침 다윗과 그 일행들이 그 동굴 깊숙한 곳에 숨어 있었거든요. 그러자 다윗의 옆에 있던 사람들이 다윗에게 여호와께서 원수 사울을 당신의 손에 넘겼습니다. 죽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죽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고 겉옷자락만, 뭐 겉옷을 벗어놓고 용변을 봐야 되니까 아마 겉옷을 벗어놓았겠죠. 그래서 겉옷자락만 가만히 베었습니다. 이 일로도 다윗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의 겉옷을 베었다는 그거 하나로 얼마나 마음에 찔려했고 마음 아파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자기 사람들에게도 사울 왕을 절대로 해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만큼 다윗은 사울 왕의 권위를 존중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말씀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누군가에게 존중히 여김을 받기 원한다면 내가 누군가를 먼저 존중히 여겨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내가 그렇잖아요. 누군가에게 다 내가 존중히 여김을 받고 싶잖아요, 우리는. 그러면 내가 먼저 누군가를 존중히 여겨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요, 묘한 심보가 하나 있어요. 우리가 우리는 늘 누군가를 깎아내리고 내가 더 위에 서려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도 나와 비슷한 처지에 있으면 더 그러한 마음이 듭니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전임자가 했던 것보다 내가 더 잘 할 수 있다 하면서 은근히 전임자의 어떤 잘못들, 실수들 들추어내어서 전임자를 깎아내리고 자신은 전임자보다 낫다는 것을 은근히 그렇게 과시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은 전임자를 존중해 드리는 게 더 나을 텐데 우리는요, 전임자보다 내가 낫다고 은근히 깎아내리고 내가 전임자보다 앞서 내가 낫다고 그렇게 은근히 과시할 때가 많거든요. 다윗도 이제 왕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자신보다 앞서 왕이 되었던 사울의 약점 혹은 잘못 혹은 허물을 찾아서 깎아내리면 그렇잖아요. 그 자신의 가치가 더 돋보일 수 있잖아요. 나는 사울처럼 저런 허물 없어. 난 사울처럼 저런 잘못 없어. 나는 사울처럼 저런 약점 없어. 그거 아닙니까? 그 자기 가치가 훨씬 더 높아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다윗 한번 보십시오. 사울과 요나단이 죽어서 위에서 조가를 부르면서 십구 절 말씀 보시면 이 두 사람을 가르쳐서 이스라엘의 영광이었다. 이 두 사람. 예? 이 두 사람은 용사였다. 용사. 그렇게 사람들 앞에 사울과 요나단을 높이고 있는 거예요. 이십삼 절 말씀 보시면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다. 그렇게 이 두 사람을 사람들 앞에서 추켜 세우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런 모습이 참 멋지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도 그렇습니다. 성도 간에 서로 존중의 마음이 있어야 될 텐데 때로는요, 서로 깎아내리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형제의 모습 속에, 자녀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의 형상이 아름답다고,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겠다고 그렇게 우리 찬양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찬양하면서 상대방의 허물이나 약점을 보면 그것을 덮어주거나 용서해주기보다는 들추어내어가지고 사람들과 수근수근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사람마다 허물이 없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실수하지 않고 완벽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실수도 하고 또 허물과 약점이 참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것들이 먼저 우리 눈에 훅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장점보다 단점이 먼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약점, 허물, 그런 것들이 내 눈에 먼저 쓱 들어올 수 있다고. 그렇잖아요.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그것보다 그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먼저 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눈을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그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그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임을 알게 되고 그로 인해서 더욱 진심으로 그를 존중히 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데 그분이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떻게 우리가 존중히 여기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교회에서든지요, 사회에서든지 서로서로 존중하고 배려할 때 정말 살맛나는 세상 아니겠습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존귀함을 느낌 받는다, 존중임 받는다, 얼마나 좋아요. 그럼 서로서로가 존중여기면 얼마나 살맛이 나겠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엠 바이러스와 같은 사람들이 되어 우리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속한 곳 어디서든지 서로 존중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 가시고 존중하는 사회를 만들어 가시는 그 일에 여러분들이 가장 앞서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관용하고 신의를 지키고 남을 존중하는 사람을 보면요, 그에게서 뭐가 느껴집니까? 그리스도의 향기가 느껴집니다. 이런 사람들은 주변의 사람들을 행복하게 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런 사람은 바로 엠 바이러스와 같은 교회와 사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사람들이 모여들지요. 그리고요, 이런 사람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늘 성령 충만하시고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성도들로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시대의 교회와 사회에 엠 바이러스와 같은 성도들이 되셔서 멋진 교회, 살맛나는 세상으로 만들어 가시는 그런 일에 가장 귀하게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느끼기에 이 시대에는 관용이 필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정말 신의가 땅에 떨어지는 그런 시대에 정말 신의를 지키는 사람이 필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정말 사람을 존중하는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먼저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어느 곳에 있든지 N 바이러스 같은 성도들이 되어서 참으로 남을 관용하고 또 신의를 지키고 또 존중하는 가운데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그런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가장 귀하게 쓰임받는 오늘 예배를 드리는 한 분 한 분 다 되도록 주님 그렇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